성숙하는 시민의식, 환경보호에 대한 전 지구적 관심 속에 고기 없는 고기, 대체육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는 같은 무게의 소고기와 콩을 생산하는 데 발생하는 이산화탄소가 약 열세 배 이상 차이 난다는 것을 생각해보면 오늘날과 같은 저탄소 발전 시대에 매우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그 밖에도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는 채식주의자들의 vegetarian 식품 수요, 좁은 공간에서 사육되고 도축당하는 동물들에 대한 윤리적 문제, 가축들이 만들어내는 수억 톤의 이산화탄소와 배설물이 일으키는 환경오염 및 고기 섭취에서 발생하는 포화지방, 항생제 등의 건강 관련 이슈까지 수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이 전 세계적으로 대체육 시장이 폭발적인 성장세를 기록한 배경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체육은 아직 맛이 없다라는 인식이 강해 대중들이 선뜻 접근하기 어려운 실정이며, 대두의 식품 단백질만으로 만드는 대체육의 특성상 육류 단백질에서 얻을 수 있는 영양 성분들을 충족할 수 없다는 약점이 있습니다. 이에 삼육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서는 영양 밸런스를 충족시키면서 맛도 좋은 대체육 개발을 통한 대중인식 개선과 미래식량 문제 대비, 나아가 환경을 보존하기 위해 새로운 대두분말 제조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기존 제품들의 큰 문제 중 하나는 영양학적 불균형으로서 동물성 단백질에 포함되어 있는 필수 아미노산 성분들을 충분히 섭취할 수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러나 삼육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서 개발한 혼합 농축 대두 단백질 분말은 다양한 곡물을 섞어 특수한 비율로 조합하였기 때문에 자연유래 식물성 단백질로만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일반 육류에 포함된 필수 아미노산 성분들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두 단백질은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의 단백질 소화 흡수율표 피디씨에이에이에스 기준에서 완전 단백질인 우유나 달걀과 같이 최고 수치를 달성할 정도로 소화가 잘 되는 것은 물론 영양소의 흡수율이 높은 건강한 식품입니다. 삼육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서는 이 단백질 분말을 이용해 소시지를 제조하는 방법에 대한 특허를 보유하고 있으며, 특허 기술로 만들어진 대체육 소시지와 일반육 소시지로 소비자 대상 관능평가 테스트를 시행한 바 있습니다. 실험 결과 식감, 향, 맛 등 여러 가지 항목에서 오히려 일반육 소시지보다 더욱 높은 평가를 획득한 영양과 건강은 물론이고 식품으로서 맛도 뛰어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육대학교 식품영양학과의 고기보다 완벽한 고기를 향한 도전은 멈추지 않습니다. 삼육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실은 현재 고기에 가까운 맛과 향을 부여하는 물질인 식물 유래 성분 레그 헤모글로빈을 유전자 조작 없이 추출해내는 기술에 대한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추후 이를 첨가하여 맛과 향미 모두 육류와 동일한 대체육을 제조하는 것은 물론 먹거리의 다양한 확보를 위해 추가로 햄과 패티형 제품의 제조 공정에 대한 특허 등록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대한민국 식품과학기술의 자존심 삼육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삼육대학교 식품영양학과가 지구와 인간 모두가 건강한 미래식품 산업을 이끌어 나가겠습니다.